안녕하십니까, 테마산행입니다. 오늘 오전에 비가 와가지고 일이 안 돼서 다시 또 산으로 왔어요. 오늘은 저기 그 능이 포인트를 하단부에 갔는데 그 수원 무당버섯이 많이 흐드러지게 나와 있어야 산행을 했을 때 능이가 보였거든요. 근데 하단부에 아직 그 수원 무당버섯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작년 10월 20일께 이제 제가 송이를 발견했는데 일단 송이산으로 한번 와봤어요. 그냥 여기는 해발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그 마을 분들이나 몇몇 분들이 송이를 여기서 캐서 드시거든요. 이게 송이 상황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늘은 뭐 그냥 산책하듯이. 오늘 아침 인사는 솔버섯이 해주네요. 여기는 이제 다 소나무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좀 많이 컸는데 여기는 하나 따볼까요? 아이고, 네, 솔버섯. 이렇게 관공이 이렇게 생겼어요. 미끌미끌해요. 그리고 이것은 뭐 그냥 전골 같은 거나 찌개 같은데 그냥 이렇게 편하게 뭐 버섯 무침 이렇게 해서 드셔도 좋고, 맛있어요, 나름대로. 그리고 요즘에 이제 그 야생 버섯들의 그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베타글루칸들이 좀씩 다 함유되어 있으니까 뭐 일부러 막 좋은 그 영양제 드신 것보다는 제철 버섯 드시는 게 괜찮하죠. 아무튼 산책하듯이 오늘은 차분히 봐보겠습니다. 그 송이도 나온 자리에서 나오니까 그 나온 포인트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서 귀한 녀석을 만났네요. 이 녀석도 달걀버섯이에요. 이제 그 일반 달걀버섯하고 어제 영상에 그 달걀버섯이 이제 좀 주홍빛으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제 그 흰 달걀버섯이 이제 있고, 지금 이 노란 달걀버섯이 달걀버섯들 중에는 제일 크게 갓을 펼치는데, 이 녀석들은 이제 줄로도 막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그 갓 테두리가 돌기가 있죠. 이 노란 달걀버섯은 좀 보기 힘들어요. 저도 진짜 오랜만에 봤네요. 아무튼 또 그 황소 비단들이 여기는 꽤 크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송이도 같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능이는 좀 어쩔지 모르는데 오늘은 한번 송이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 이렇게 그 마을 분들이 체크해 놓으셨는지 누가 해 놓은지 모르는데 이런 나무, 소나무들은 잘 보셔야 돼요. 일단은. 예. 그리고 소나무도 마찬가지예요. 능이처럼 이 소나무 바로 밑둥이나 이런 데보다 그 주변에 있는 이런 잡목들 있죠. 이런 그 줄기 밑부분에서 좀 송이들이 더 잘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런 부엽토는 많지 않은 게 좋아요. 이제 예전에 해 놓으셨는지 어쨌는지 모르는데 요즘 그 부엽토가 너무 이게 그래서 이제 송이산 관리하신 분들은 이 부엽토를 다 긁어내리거든요. 원래 송이는 부엽토에서 나온 게 아니고 이 마사토 깡 엄청 단단한 마사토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송이는 힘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그 부엽토들이 좀 적은 곳을 정찰하는 것이 더 유리해요. 아무튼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송이산 산세가 이래요. 다 소나무예요. 그리고 좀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고 오히려 이렇게 이제 그 사람들 다니는 능선길에서 더 잘 보여요. 바람이 잘 통하는데 여기는 다 소나무 밭이에요. 그리고 해발이 그렇게 막 능이처럼 7, 800까지 안 올라가도 한 5, 600선 산들에서도 송이는 많이 나와요. 근데 이제 보기가 쉽지 않아 가지고 하루에 뭐 5개 이상 채취하시면 많이 하시는 거예요. 아무튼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소나무하고 소나무들 사이에 이 잡목들, 여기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제 빼꼼히 올라오죠. 잘 덮어두고 이렇게, 예, 똑같아요. 능이처럼 그 소나무 밑둥을 보시면 안 되고 그 주변에 있는 잡목들, 예, 거기서 송이들이 잘 올라와요. 여기는 부엽토가 그렇게 높지 않아 가지고 이제 제가 조금씩 이렇게 보면서 가고 있어요. 아무튼 더 봐보겠습니다. 아까 그 여기가 지금 한 300, 한 60 정도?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송이산을 이제 찾으실 때 이렇게 이제 멀리 산세를 이렇게 볼 때 좀 바위산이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산 정상 부위나 중간중간 막 그 큰 바위들이 보여요. 이렇게 보시면 무조건 그 소나무만 있다고 해서 송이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그 마사토라고 굉장히 단단한 흙이에요. 그런 그 깡마사토가 있는 그런 곳에 이제 송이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바람이 잘 치는 능선길이나 이제 어차피 송이산들은 그렇게 안 높아요. 5, 600 뭐 그 정도 선이니까 그 정상 부근에서 한 80부, 8부, 7부 정도, 8부, 7부 정도, 예, 그 정도 이렇게 정찰하시면, 예, 보실 수가 있고, 이제 어차피 그 무턱대고 소나무만 있다고 해서 송이가 나오는 것은 아니니까 이 산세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바위산들, 그런 데를 정찰하시고 송이 산행을 가시면 돼요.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뭐 송이도 기간도 아까 거기도 나왔던 자리예요. 작년 제가 보니까 10월 20일 날 송이를 채취했던 자리인데 지금 조그만하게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혹시 몰라서 좀 더 올라가 보고 있어요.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송이산에는 송이 말고는 뭐 채취할 게 없어요. 굉장히 지루한 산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렇게 능이처럼 잡버섯들이라도 있고 그래야 되는데 원래 소나무 주변에 이렇다한 약초들이 거의 없어요, 원래. 아무튼 올라가 보겠습니다. 좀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송이산은 소나무 외에 다른 나무들 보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이런 막 바위들 이렇게 틈틈이, 이제 송이는 이렇게 부엽토에서 올라온 게 아니라 땅에서 이렇게 깡깡한 마사토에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바위 주변이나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나무 밑둥보다는 주변 잡목들에서, 이렇게 송이 볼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요. 그리고 이제 뭐 송이도 마찬가지로 나온 데서만 나오니까 해년마다 만약에 이제 송이를 만나거나 채취를 하셨다면은 뭐 산길샘이나 이런 걸로 그 위치를 정확하게 저장해 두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해년마다 나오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송이산들은 다. 그리고 이제 검은 소나무보다는 좀 이런 적송들이 있는 부분이 좀 더 유리해요. 이렇게 좀 불구스런 적송이다 하죠. 예, 이런 까만 소나무보다 이렇게 적송, 이런 소나무 부근에가 오히려 송이가 나올 확률이 더 많아요.
이제 정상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왕에 온 김에 좀 빠른 감이 있죠. 그 아까 처음에 그 송이 조그만한 거 보여드린 부분은 제가 이제 체크해 놓은 자리예요. 작년에 이제 채취했던. 근데 뭐 능이도 요즘 보니까 이제 봉화 쪽도 좀 터진 것 같고, 경상 북부 지역이죠, 봉화가. 봉화도 이제 능이로 많이 유명한 곳이죠. 근데 그쪽도 이제 좀 나오기 시작하고, 아직까지 무주는 소식이 없나 봐요. 어제도 이제 그 문자만 좀 주고받았는데 무주 쪽은 아직 없고, 봉화 쪽이나 강원도에서도 이제 뭐 좀 채취하신 분들 많이 계시고 또 새로 나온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송이도 많이 나오게 되면 제가 이제 그 전국적으로 유명한 송이산이 또 이 지역에 있어요. 이제 그쪽 가가지고 좀 전투적으로 영상에 한번 송이버섯을 담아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쉬려고 하다가 그냥 혹시나 해서 한 10여일, 15일 정도 빨리 한번 이 산을 올라와 봤는데, 그래도 그 얼굴이라도 비춰주니까 감사하네요. <laughs> 그거 하나라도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것도 안 보이면 또 이렇게 높이까지 올라올 필요도 없는데, 아무튼 좀 더 올라온 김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해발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정상 부근이에요. 사방이 다 튀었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좀 보면 이런 산세들을 가셔야 돼요. 이렇게 멀리서 봐도 바위들이 막 이렇게 듬성듬성 있고 소나무들이 많은 산. 여기가 그래도 여기 이제 한길 낭떠러지라 저 암벽산으로는 못 가요. 여기가 지금 다 낭떠러지예요. 여기만 이쪽 부근만 이제 정상 부근인데 다 소나무예요. 다 이렇게 송이산세를 오늘 보여드렸죠. 바위들도 많고 거의 한 90% 이상 소나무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한 지금 560 정도 되네요. 여기는 이제 송이가 나오는 산이에요. 오늘 또 비 소식이 오후에는 없었는데 또 비가 떨어지네, 조금씩. 오늘은 일단 또 하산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뭐 송이 산행은 진짜 송이 말고는 볼 게 없어요. 다른 영상 담을 것도 그 아까 달걀버섯이나 그런 것들은 하부에서 올라오기 전에 들머리에서 본 그 버섯들이고, 일단은 여기 좀 올라온 김에 정찰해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아까 저기가 정상 부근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좀 내려왔는데 여기는 완전히 다 낭떠러지예요. 갈 수가 없어요. 저쪽 능선 타고 저쪽 산을 갈 수는 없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그 멀리서 봐도 이런 암하고 소나무들이 섞인 산들이 있어요. 그런 산이 그 송이버섯 포인트 산이에요. 그러니까 이쪽도 마찬가지인데, 그리고 이제 송이산행이 좀 굉장히 지루해요. 뭐 이렇게 막 송이버섯이 갓을 올려 가지고 노출돼 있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부엽토가 워낙 이게 몇 년 동안 쌓인 거라 이 부엽토를 치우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온 부분들, 그런데 손으로 이렇게 더듬어 보시고 뭐가 있겠다 싶으면은 그거를 이제 솔잎을 걷어, 부엽토를 걷어 봤을 때 이제 송이버섯이 있고 그런 거예요. 뭐 쉽게 말씀드리면 한 100m를 그 정찰하신다고 생각하셨을 때 한두 시간 거기서 그렇게 보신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뭐 10개 이상 채취하시면은 대박인 거죠. 이게 그 송이산 관리하신 분들이 다 해년마다 부엽토를 아래로 내리잖아요. 송이를 보기 쉽게 하려고. 아무튼 또 하산해 보겠습니다. 여기 구절초가 예쁘게 나와 있네요. 이 녀석도 그 송이가 막 이렇게 막 보이려면 더 흐드러지게 나와야 돼요. 꽃이 더 막 그 모여가지고 진짜 이쁘게 피고 많이 피고 그래야 돼요. 뭐 차도 끓여 먹고 구절초도 그러죠. 약성이 있는 식물이죠. 아무튼 지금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삽주가, 이 녀석도 잘 영상에 안 담는데 오늘 보니까 꽃을 피웠네요. 그리고 이제 이 꽃이 지면 씨가 이쪽에 이제 씨를 맺힌 거예요. 이제 여기서 씨가 떨어지죠. 더덕도 마찬가지로 꽃 피우고 씨 떨구고. 이 녀석 그 백출창출이라고, 위에 좋아요. 뿌리를 드시는 거예요. 뿌리를 드시고. 근데 꽃을 이쁘게 피워서 한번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토질이 깡마사토가 이런 토질이에요. 엄청 단단한 그 흙 있죠. 그거를 그 마사토라고 하는데 그것보다 더 단단한 <laughs> 깡마사토. 예, 이런 토질에서 송이버섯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그 토양도 약초 하실 때, 약초 산행 가실 때 좀 보시고 그래야 돼요. 아이고, 이놈도 좀 이 정도면 실해요. 뿌리가 엄청 좋은데, 꽃이 이쁘게 펴서.
또 봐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나무를 보시면 솔잎이 이렇게 두 개짜리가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솔잎이 두 개잖아요. 근데 이제 솔잎이 이렇게 세 개로 나온 게 있어요. 소나무도 이렇게 두 개로 나온 소나무가 조선송이거든요. 그런데 송이가 있어요. 세 개는 일본송이에요. 그것도 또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새순도 드실 때 이렇게 솔잎이 두 잎인가 확인하셔가지고 봄철에 그 새로 이렇게 올라오는 솔잎 새순을 이렇게 술 담그실 때도 이렇게 두 잎짜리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아, 그리고 이제 오늘도 이제 지금 하산 중이긴 한데, 능이도 제가 봤을 때는 어제도 이제 700 거의 넘는 부근에서 유생이라도 보였으면 이제 며칠 상관으로 이쪽에 이제 능이버섯이 나오겠지만, 어제도 능이를 못, 그 유생도 못 봤다는 것은 한 10일 이상은 기다려야 되지 않냐 싶고, 송이도 이제 제가 작년에 10월 20일께 이렇게 채취를 했는데 좀 더 늦어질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오늘도 그래도 이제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송이버섯 송이산 찾는 방법이랑 송이산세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조금씩 꿀팁 드렸는데, 아무튼 그 당분간 어떤 산행을 해야 될지 저도 좀 그래요. 그래도 어차피 이제 산에 가면은 뭐 오늘은 이제 송이산이라 뭐 보여드릴 게 없어요, 솔직하게. 근데 그래도 뭐 버섯들 몇 가지들 좀 영상에 담았고, 아무튼 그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좀 더 하산해야 되는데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테마 산행이었습니다.